아, 사람들이 말이죠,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아, 가족, 친지, 일가, 그리고 또 친구, 동료, 스승, 일평생 동안 자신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대략 한 이백오십여 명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평생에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 얼마나 계십니까? 어쩌면 우리가 정말 좋은 사람 만나는 것만큼 인생에 가장 큰 축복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이 정말로 좋은 사람 되셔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기쁨을 주고 또 희망을 주는 귀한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의 일생에도 그에게 미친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족으로는 그의 아버지 이새가 있었고 또 큰형 엘리압도 있었고 다윗이 어린 시절 그에게 장차 왕으로 기름 부었던 사무엘도 있었고 또 다윗에게는 정말 왕팬이었던 미갈이나 또 요나단 같은 인물도 있었고 또 다윗이 만났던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 같은 여자, 그리고 또 그에게 불행의 씨앗이었던 밧세바 같은 또 여인도 있었고요. 또 그런가 하면은 요압 장군 같은 아주 명장 다윗을 도왔던, 수많은 다윗 주변에는 정말 많은 다윗을 도왔던 혹은 다윗의 일생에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일생 가운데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가 오늘 본문의 주인공 바르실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잠시 동안 바리, 바르실래를 통해서 바르실래는 다윗에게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잠깐 살펴보면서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일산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정말 좋은 사람으로 좋은 일꾼들로 다시 한번 결심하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말년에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왕권이 축출당하는, 하루아침에 그야말로 버선발로 도망을 치게 되어지는 그런 신세가 되어졌죠. 왕위를 찬탈당하고 그야말로 도망을 치게 되어지는, 그래서 압살롬이 궁궐을 다 차지하고 다윗의 후궁들까지 백주대낮에 그렇게 욕을 보이는 그런 신세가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많은 백성들, 많은 신하들은 이제는 압살롬의 시대가 됐다라고 생각하면서 다들 다윗을 등지고 압살롬에게 줄을 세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바로 그때의 바르실래가 마하나임이라는 곳에서 다윗을 정성껏 맞이하면서 눈물로 맞이하면서 다윗을 극진히 공궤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어려움을 당할 때에 바르실래가 단숨에 찾아와가지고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등지고 그야말로 다윗의 군사들과 함께 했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바르실래는 생명을 걸고 어쩌면 다윗이 위기에 처했을 때 달려와서 그를 도왔던 겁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다윗의 군사가 이제 압살롬의 군대를 다 정벌하고 다시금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되어졌을 때 바르실래는 팔십 세의 그 노구의 몸을 이끌고도 요단강까지 나와서 다윗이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그 마지막 일까지 돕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르실래는 그야말로 다윗에게 있어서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모습, 그것은 바로 전에나 후에나 변함이 없이 충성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일산 하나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임직받는 분들, 교회가 평안할 때는 그야말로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자기 역할을 조용히 잘 감당하시다가 아, 교회가 어려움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 힘을 모아야 할 때 뒤로 빼지 아니하고 앞장서서 달려가고 또 힘겨워하는 사람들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축복된 교회의 성도들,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사람 좋은 일꾼 두 번째는요, 자기 자신을 바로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바르실래에게 얼마나 고마웠던지, 바르실래야, 내가 이제 너와 함께 가기를 원한다. 나와 함께 가서 예루살렘 궁궐에서 나와 함께 말년을 보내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해요. 그때 바르실래는 정중하게 이것을 사양하는 거예요. 왕이 같이 가자고 하는 것, 말년에 자기에게 왕과 함께 살자고 하는 것은 얼마나 노년에 그가 누릴 수 있는 부귀 영화와 권세를 한 몸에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겠어요? 단번에 그는 거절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제대로 구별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래서 시각도 미각도 청각도 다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되려 왕에게 누만 끼칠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지금까지 당신을 도왔던 것은 그저 나는 신하로서, 나는 백성으로서 당연히 내가 해야 될 바를 했을 뿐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당연히 할 것뿐이라고 고백하는 이 겸손한 바르실래의 모습에서 오늘 우리는 좋은 사람, 좋은 일꾼의 표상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에게서 정말 좋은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는 적극적으로 도와주다가 또 어떤 때는 내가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없을 수도 있겠구나 싶을 때는 자신의 한계, 연약함, 부족함을 인정하고 뒤로도 물러날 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임직받는 분들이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바르실래처럼 내 안에 장점도 잘 알고 내 안에 단점도 잘 알고, 그래서 장점을 발휘할 때는 앞장서서 열심히 충성하다가 아, 이 부분에 있어서 나는 단점이 있지, 나는 부족하지라고 할 때는 겸손히 뒤로도 물러날 줄 아는 그런 좋은 사람, 좋은 성도들, 좋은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좋은 사람을 볼 줄 아는 눈도 필요합니다. 오늘 바르실래는요, 자신과 함께 가자라고 하는 다윗 왕이 왜 그런 말을 하는지를 익히 알았던 거예요. 다윗이 반역 사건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외로웠던 겁니다. 너무나 힘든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신하들이 이미 자기를 등졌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분별치 못하는 그 불의함에 빠졌었던 그 모든 다윗의 신하들, 옛 신하들, 그들을 다 처결한다면 전쟁보다 더 큰 환란이 오겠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옛 신하들과 함께 정치하고 함께 되는데 그 마음이 다윗이 얼마나 오죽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 바르실래 같은 충신과 함께 가서 자기의 그 슬픈 마음, 힘겨운 마음들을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도 있었으리라. 그래서 바르실래 보고 동행하자라고 했을 거라고 생각된 것인 것이죠. 바르실래는 다윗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하기를 잠깐 다윗의 마음이 풀어지는 그 정도의 넋두리를 풀어줄 만한 늙은 자기 자신보다는 오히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김함이라고 하는 젊은 사람, 더 큰 정치를, 왕이 더 큰 정치를 잘 할 수 있을 만한 김함이라고 하는 자를 추천하게 되어지고, 왕은 바르실래 그 마음을 읽어서 김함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사람의 세 번째 요소는 바로 그겁니다. 나만 제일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나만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나만 일을 잘한다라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이 뭔가를 잘하는 것은 괜시리 트집을 잡고 괜시리 비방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나보다 더 일을 잘하는 사람, 이 부분에서 나보다 더 훨씬 더 은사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 볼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때로는 어떤 일에 있어서는 그 사람에게 그 일을 더 맡겨서 함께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 안디옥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게 되어지죠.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초대 교역자로 보냈어요. 바나바가 말이죠, 너무나 신실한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교회가 부흥하게 되니까 자기 혼자 감당하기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는 다소 지역에 있었던 바울을 데려다가 함께 사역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뭐로 봐도 당시 초대교회 선임은 바나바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차 이 바울이 얼마나 그야말로 교회적 영향력을 미칠 것을 뻔히 알았지만, 완전히 초대교회 전체적인 중심이 바울로 넘어갈 것을 확연히 알 수 있었지만, 그러나 좋은 사람을 데려다가 그야말로 함께 사역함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은 뒤로 물러나지만, 자신은 감춰지지만, 그래서 교회로 하여금 부흥케 하는 일에 헌신했던 것을 바나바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자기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 더 일 잘하는 사람과 같이 하는 것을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래요? 내 빛이 가려지니까. 자신의 빛이 가려지고 상대가 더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괜시리 싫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일에 있어서는 결과가 중요하니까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야 되니까 상대가 나보다 낫다라는 것이 인정되고 과감하게 내가 물러나고 그 사람에게 더 좋은 기회를 넘겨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임직자 여러분, 오늘 바르실래처럼 나 자신보다도 나은 사람을 볼 줄 아는, 그 사람을 과감하게 추천할 수 있는, 때로는 그 자리를 기꺼이 양보할 줄 아는 좋은 사람, 좋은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일산 하나교회가 임직식을 계기로 이런 성도들이 더욱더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함없이 충성하시는 성도와 일꾼들, 자신의 부족함을 잘 알면서 뒤로 물러날 수 있는 더 좋은 사람을 앞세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성도, 좋은 일꾼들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가 그 바르실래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하는, 그래서 오늘 일산 하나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복된 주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교회를 이렇게 아름답게 이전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좋은 날에 귀한 일꾼들을 세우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들 가운데 참으로 자신의 부족함을 잘 깨달으며 변함없이 충성을 다하며 더 좋은 사람들을 앞세울 수 있는 믿음의 아량들을 가진 귀한 일꾼들, 좋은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